네, 질의 드리겠습니다. 한준호입니다. 저는 뭐 5G <laughs> 관련해 가지고는 질의 준비 안 했는데 그래도 말씀드릴 있으니까 뭐 한마디만 좀 짚어드리고 제 질의를 들어가겠습니다. 뭐 이제 조금 전에 존경하는 황보승 의원께서도 그 5G 특화망에 대한 필요성을 이야기하신 것 같아요. 이게 그 박근혜 정부 미래부에서 처음 시작을 한 거고 좀 공무원분들 안 바뀌셨잖아요, 그죠? 부서들은 바뀌었겠지만 그때 준비하고 기획하고 최초로 이제 2019년 4월에 상용화를 시켰는데 이 부분들을 지금 연속적으로 끌고 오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5G에 대한 그 소비자들의 불편함이나 여러 가지 민원들도 제기되고 있는 상황인데, 뭐 5G 특화망에 대한 필요성, 그러니까 28GHz라고 하는 이 특화망에 대한 필요성들은 어쨌든 특정 지역에다가 도입하는 서비스에 특화된 맞춤형 네트워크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은 좀 그 과기부에서 적극적으로 살펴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말을 좀 첨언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통신 3사들이 5G망을 빌릴 필요 없이 그냥 직접 주파수를 할당받아서 기지국을 구축해가지고 산업 현장을 활용하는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같이 좀 한번 좀 검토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저는 그 말씀을 드릴게요. 요즘 이제 언론사들 보시면은 이제 장관 그 청문회도 한번 해보시고 나니까 보면은 좀 이제 그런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속보 경쟁, 이 속보 경쟁이 결국 또 오보 경쟁을 일으키고 우리나라의 그 언론사들의 신뢰도가 상당히 낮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로이터 저널리즘 연구소에서 발간했던 디지털 뉴스 리포트 2021, 그러니까 최근에 발간된 거를 보면은 46개 나라를 대상으로 조사를 했는데 한국이 최하위권이에요. 근데 반면에 언론 자유도는 2016년도에 저희가 70위까지 갔다가 그나마 현재 40위권 초반대로 도입을 했습니다. 여기에 대한 이제 문제 제기를 좀 하고 싶은 건데요. 요즘 기사 보시면은 제목이 좀 자극적이죠. 그래야만 또 클릭을 하시죠. 이 클릭수를 높이기 위해서 굉장히 혈안이 돼 있는 언론사들을 저희가 탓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 환경이 이렇게 변해버렸기 때문이에요. 잠깐, 네이버가 정부기관은 아니죠.
아닙니다.
네, 다음도 역시 정부기관은 아니죠. 그런데 최근에 연합뉴스가 포털 노출이 중단됐던 거를 혹시 알고 계십니까?
아, 네, 저는 네,
네, 최근에 네, 포털 뭐 한시적이어서 모르실 수 있습니다.
네.
이 과정 중에 과기부하고 논의가 있었나요?
아니,
저희는 전혀 없었죠.
네, 없었습니다.
전혀 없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뉴스 제휴 평가위라는 게 존재를 하죠. 각 포털마다.
네.
네, 이게 혹시 뭔지는 알고 계시나요?
네, 제목으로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그 뉴스스탠드라고 불리는 건데 포털의 뉴스스탠드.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평가를 해서 어디 어디 올릴지 이런 것들 다 검증을 하는 거예요. 근데 검증도 제대로 되고 있는지 알 수가 없고 자료 제출도 아마 정부 측에 없을 거예요.
네. 네. 네.
뭐 한국신문협회나 이제 주요 언론사 소속된 단체가 위원으로 추천이 되는데 여기에 대한 논의 안 하죠, 정부 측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가에 대한 상세한 기준도 없습니다. 또 평가 자료도 공개를 안 하고 있고 위원들도 누군지 모릅니다. 공정할 수 있을까요, 이런 게? 네, 공정성에 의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우리나라의 언론 신뢰도에 비해서 언론 자유도는 높은데 언론 신뢰도가 돌아오질 않고 있고, 특히 이제 뭐 요번 청문회를 거치시면서 느끼셨겠지만은 저희들도 언론의 지나친 속보 경쟁, 즉 포털에 언론이 종속되어 있는 지금 이 상황에서 과연 이대로 포털의 뉴스스탠드 논란을 그냥 둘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한, 그래서 자율 규제에 대한 가이드라인 정도는 좀 마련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있는데요. 장관님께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네, 동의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우리나라 같이 대형 포털들은 물론이고 소규모 포털들 전부 다 뉴스스탠드를 운영을 하고 기사를 다 배열을 하고 있어요. 이게 뭐 AI에 의해서 자동으로 된다. 지난번 저희가 청문회 때 했지만 여기도 사람의 수작업이 들어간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정부의 관련 기관과 전혀 상의 없이 연합뉴스 같은 대형 언론사의 공개 중지 명령까지 시행을 하는 사례, 이거 정말 보기 힘든 특수한 사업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이제 포털의 inlink 방식을 outlink 방식 같이 바꾸는 정책을 포함해서 이 뉴스스탠드에 대한 가이드라인, 그러니까 자율 규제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과기부에서 이번 국감과 또 이후 좀 적극적으로 좀 검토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발의한 법도 있고 하기 때문에 관련해서 좀 살펴.
예, 그 뉴스는 저희 부 소관은 아닙니다만 포털이나 어떤 플랫폼 기업들과 연관해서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홍익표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